본 콘텐츠는 부천문화도시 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미디어사업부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고품격 마이너리티 B 플러스 예술가들의
수다.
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상철 선생님, 고수진
아유,
네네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더운 날에 또 모였습니다.
어우, 예.
<laughs> 네. <clears throat> 오늘은 그 한국의 동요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동요가 제일 많이 이렇게 보급이 되는 그런 통로가 테레비잖아요. 그래,
텔레비전,
어, 그렇, 그렇죠,
테레비. 그래서
예, 예.
선생님.
뭐 누가 누가 잘하나, 티비 유치원,
예.
창작 동요제, 예.
뽀뽀뽀, 창작 동요 대회, 뭐 엠비씨 창작 동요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렇죠.
음.
그 동요를 보급했던 그런 루트 같이 그런 거였는데,
아, 그니까 그 말씀 하시니까 옛날에는 진짜 입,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네. 구전,
예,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예,
전래동요, 예.
저는 그때 이제 기억이 나는 게 어렸을 때 낮에요. 낮에, 원래 낮에는 방송을 안 하고서는 흑백 화면으로 있다가
예.
네.
예.
다섯 시쯤에 이제 방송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만화가 시작되지 않나요?
아, 그때,
어, 만화 시작되기 전에
네.
아, 유선방송 없을 때.
엠비씨 창작동요제에서 입상했던 곡이 다섯 시에 애국가 전, 전쯤에 그쯤에
응, 응.
아, 그랬었었나요?
틀어졌어요. 그래서
어,
어.
틀어 뭐 종이접기 이런 게 나왔었어요.
아,
노을 이런 게.
와우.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홍보를 되게 많이 해줬어요.
정말 기억력 좋으시다, 선생님.
어, 팔십 몇 년 막, 그, 그, 그렇게.
그래서 예, 그랬는데 그 이제 뽀뽀뽀도 이런 것들도 되게
음,
응.
티비 유치원 하나 둘 셋 이런 것들도 이제 거기서 나오는 그런 동요들이 많이 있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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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제 뽀뽀뽀 잘 아시죠? 뽀뽀뽀 아빠가
아유, 뽀뽀뽀, 저,
저, 뽀뽀.
중국할 때 그래.
뽀뽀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동요가 많이 보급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예.
음,
그 티비 유치원이라고 또 케이비에스에 또 뽀뽀뽀랑 양대 산맥 있었잖아요.
또 나왔죠. 예, 예.
근데 거기에 이제 그 동요가 많이 나왔는데 그 티비 유치원의 율동하고 음악을 담당하시던 선생님이 계세요.
음.
김방옥 선생님이라고.
어, 어, 그건 기억이 안 나요.
어, 들어, 들어본
예.
예, 그
것 같은데.
음.
지금 칠십이 넘으셨는데도 지금도
예, 예.
<gasps> 아, 정말요?
하세요. 그래서 지금도 막 그런 걸 하시는데
어,
세상에.
그 선생님이 이제 작곡했던 곡이 막 둘이 살짝 손잡고 그런 그대로 멈춰라 뭐 이런 거
짝, 손잡고, 쳐라.
아, 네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율동이랑 같이 거기서 이렇게 방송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예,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로 해서 지금 칠십이 넘으셨는데도 계속 정정하시고
예.
야.
그리고 그런 거를 이제 계속 만드시는 그래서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음.
중년템이 없구나, 그러는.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했다고 그러고요.
예. 어. 예.
근데 정말 아이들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곡을 잘 쓰지도 못하게 되고 하고, 예.
네, 네. 그렇죠. 아, 이게 곡을 써도 애들을 정말 좋아해서 애들이 즐길 만한 곡을 써야 되는데
그렇죠.
음.
이게 그냥 자기 작품 쓰듯이 이렇게 쓰게 되면은 애들도 못 즐기고 이제 그냥
완전 동화가 돼야지. 음, 아이들이 일단 재밌어 해야
음,
동요가 애- 애들이
되는데.
바, 바로, 바로 잘리겠죠, 뭐.
그러니까 단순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딱 꽂히는 그런 동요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게, 그쵸. 기억, 기억이 계속 남고, 중독성 있는 게,
예, 예, 예.
각인 효과가 좀 있어야 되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게 동요라는 그런 범주가 만들어진 곡을 이제 부르고 이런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해보셨을 거가 이제 옛날에 동요 같은 거 이렇게 부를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뭐 다방구 하든가 아니면은 무슨 뭐 고무줄놀이 하거나 이런 데 보면 노래 같은 거 많이 불렀었죠.
네. 음, 그럼요.
그쵸? 그래서 뭐 이제 옛날에 저 기억나는 거는 딱따구리 구리
네.
우리, 예, 저, 예, 저,
마요네즈 마요네즈 뭐 맛 좋아 이런 거 불렀었잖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고무줄하면서.
아, 전우의 시체를, 아니야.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넘고
뭐 그런 것도
그것도 있고, 이거
넘어 앞으로
인기 있었어요. <laughs>
되게 다양한 장르에서 많이 와서,
앞으로 예,
그러고 보니까 그런 노래도 있었네요, 진짜.
예.
되게 알고 보면 가사가 심오한데 <laughs> 그런 것도 예,
어, 애들은 그냥 막 불렀던 것 같아요.
그니까 저도 기억나는 게 점점 이렇게 고무줄을 더 이렇게 높여가지고, 이게 다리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죠, 그죠.
맞아요.
그러면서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음악이 더 격렬해지고 더
음.
네, 네,
막 이렇게 활기차지고 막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치마 입고 다니는 친구들 많았어요.
예,
예. 그리고 또 친,
<laughs> 고무줄.
예, 나 그거 끊고
남자애들은 그
자르고.
다니고
자르고, 예.
예.
그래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예.
그래서
어, 정말 어렸을 때 기억나네요.
진짜 잘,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런 동요들이 다 입에서 입으로 이렇게 전해져서 내려오는 동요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전래동.
옛날 전래 동요가 이제 그런 건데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새야 새야 파랑 새야 뭐 이런
음.
파랑새야.
거 있잖아요. 그다음에 뭐 그 곡이 새라, 새야 새야 파랑 새야 그 곡이 전봉준 장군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어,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녹두 장군 전봉준 그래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예. 어,
아,
설명하는 게 그래서 녹두 꽃에 앉지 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막
음,
음.
부르기도 하고요.
어,
그다음에 그 국사책에 보면은 서동요라고 해갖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음,
선화공주.
선화공주하고 백제 무왕이 연애를 할 시절에 이제 무왕이 선화공주를 데리고
네,
짝사랑을 해서.
데리고
어,
예.
오려고 이제 선화공주랑 얼레리 꼴레리 했대요.
예,
이런 내용으로 이제 막
어, 예, 그,
원래는
이제 해서
그거,
만날 수 있는 그런 신분의 사람이 아니었죠, 선화공주가.
음,
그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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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남자한테는. 예, 예. 그래서 아이들한테 퍼뜨려서 거의 이제
음, 예,
네 네 네
혼사길을 막아버린 거죠.
어, 그 어, 어렸을 때 뭐 들어 뭐 들, 들었을 때만 해도 이렇게 얼레리 꼴레리가
그쵸 그쵸
맞아요.
네
너무 막 짜증 날 때도 있고 또 또 내가 할 때는 또 좀 재밌기도 하고 막,
네 네
<laughs> 놀릴 때.
그쵸
예, 그거 정말 그 누가 진짜 이렇게 발견했는지 얼레리 꼴레리.
우리나, 우리나라 말이 참 재밌는 말이 많아요, 보면 진짜.
예.
예.
그 뭐
네, 네.
해학적이고.
이렇게 뭐 울, 울다가 웃으면 뭐 그런 것도 있고.
<laughs> 그죠, 그죠.
<laughs> 그것도 다 뭐, 뭐 그쪽 종류
예, 예,
예, 그렇죠.
아니겠습니까? 그지?
예.
예, 참,
<laughs> 참 해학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예.
이제 우리나라 그 창작 동요라는 게 이제 그 전에는 전래동요라고 이렇게 계속 있다가 창작 동요라고 이렇게 딱 생긴 게 방정환 선생님 나오실 쯤 해갖고는 이제
어, 예,
음,
그 창작 동요라는 게 생기게 됐는데 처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최초의 창작 동요가 반달이었대요.
예,
그래서
반달이요?
어,
푸른 하늘 그건가요?
푸른
푸른 하늘
푸,
하늘은 하수
은하수 하얀
바, 반달, 오케이.
하얀 족배.
쪽배 그거만 그거만.
제가 지금 제목은 좀 가물가물한데 그 노래는 정말 너무 눈에, 아니, 입에 익숙한,
은하,
네, 네.
예.
은하수 아닌가요? 은하수? 은하수? 아니 뭐, 예, 아무튼
제목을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개수나무 한나무. 예. 다 알잖아요.
그래서
그거. 예.
예,
윤구경 선생님의 작곡하신 곡이고요. 반달 작사도 반달을 하시고 그래서 이제 최초의 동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예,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유명한 작곡가 선생님 중에 이수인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어, 예, 이수, 저,
그분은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이수인 선생님, 예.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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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좋아.
이수인 선생님이 이천이십일 년에 돌아가셨어요.
기다리는 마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선생님이 되게 이렇게 곡을 많이 쓰셨어요.
아, 이 년 되셨.
그래서 가곡도 많이 쓰시고, 그래서 그래서
어, 일출봉에
음,
둥글게 둥글게 이런 것들 많이 쓰시고,
해 들어, 어,
아, 어린이 곡도 이렇게 많이 쓰셨구나.
예, 예.
예.
그리고 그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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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곡이 뭐를 주제로 쓴 건지 아세요?
차, 프로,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나가면.
어떤 거죠?
그게 그게 달나라를 미국에서 처음 갔잖아요.
어린, 예,
아폴로.
예, 그래
예.
음.
아폴로가 가 그래서 그 이제 앞으로가 그렇게 해서 나온 곡이래요. 그래서
아, 어,
와,
이제 그거를 예, 그래서
이거 정말 생각도 못 했는데요.
야,
그거를 이제 기념해서 썼다고 하고요.
예,
음,
이제 이수인 선생님이 곡을 많이 쓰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요계에서는 되게 유명하신 선생님이세요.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러시구나.
어, 가곡, 가, 가곡계에서도 엄청 유명하신 분이죠.
예. 그래서 이수인 선생님 집에 가면 예술가들이 좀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거기 아니 저는 못 갔어요.
예, 예, 예. 선생님 가보셨어요? 아, 아, 예.
근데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이수인 선생님 집에 가면은 각종 예술가 선생님들이 다 그 집에 와서 그렇게 논대요.
어,
놀아서 예, 살롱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다 거기서 뭐 이제 뭐 해먹고 담배도 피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음식도 만들어 먹고
어, 약간 살롱 비슷하게 이렇게 하시는구나. 노래도 하고, 뭐, 어, 그림도 그리고, 뭐, 어,
그 유럽의 문화를 벌써 다 누리셨네요.
이제 얘기도 하고 막 이런 예, 예. 그래서
어.
<laughs> 살롱 문화를.
가면은 이렇게
예. 사람을 되게 좋아하시는
근데
네, 예,
성향이셨나 보네요. 전형,
담배 피는, 담배 피는 거 싫어하는, 싫어하시는 분은 좀 안 좋아하겠다.
그렇죠.
예, 그럴 수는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어.
전형적인 이 성향이 아니셨을지.
그래서
어, 그러면 남성분들이 많이 모여, 모여주셨겠네요.
<laughs>
지금?
어, 그랬겠죠.
뭐 남성, 여성 다
여성분들도 많이,
여성 여성분들도 있을 수
있으셨겠죠? 예.
어,
있고 그리고 이수인 선생님이
사교적이신 성격이면.
음, 음.
또 그리고 뭘 했냐면 케이비에스 어린이 합창단 지휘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케이비에스 어린이 합창단이 있어요?
예, 이 지금 없어졌어요.
아, 예전에.
얼마 전까지 있었어요.
예, 그 되게
음,
있어.
유명한, 예,
오,
예, 그래서 거의 동요계에서는 진짜 원로 같은 그런 분이셨는데
예, 예, 어,
그러셨구나.
돌아가셔갖고는 이제 지금 지금은 이제 뭐 동요문화협회 이런 데서 이렇게 이순신 선생님 그 기념 음악회 이런 거를 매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추모를
음.
음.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예.
연세가 많으셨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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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이순신 선생님 이렇게 그 말씀하시니까 참 이렇게 뭐 곡을 많이 쓰, 쓰셨는데 작품 활동을 많이 하고 막 곡도 많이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또 어떤 분들은 좀 적게 쓰시고 그 아예 안 쓰시고 그냥 전성기 지나면 그냥 잊혀져 버리는 경우도 좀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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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음.
많이 좀 생기는 거 보면서 참
그런 곡들도 네,
그쵸. 그러실 수도 있죠.
이게
창작 활동 하시는 것도
예.
참 많이 쓴다는 게 참 너무 감사한
얼마나 대단하신 거지.
그죠.
것 같아요.
꾸준하게 계속 쓴다는 게 좀 많이 힘들긴 하죠.
예, 정말 그, 저, 예,
그 아이디어가 또 머릿속에서 계속 떠오른다는 건 천부적인 재능이신 건 거고, 진짜.
예, 예.
예.
예,
그 동요가 꼭 이제 전래 동요나 뭐 이런 창작 동요 이런 거 말고도 외국 동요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게 뭐 반짝 반짝 작은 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말 많이 죠, 선생님. 반짝 작은, 예, 예.
그런 거 예, 그래서 이제 모차르트가 작곡했죠.
각 나라 말로도 또 있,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근데 그런
예.
그래서
거는 지금 누가 그 뭐 뭐라 뭐라 그래야 되나요, 지금 작사를 잘 작사 그래야 되나 번역을 잘 잘해 잘한 것 같아.
그 최, 최초에 최초에 하, 예, 하셨겠죠. 예, 예.
음, 음, 음.
근데 딱 이상한 거는 다른 거는 뭐 이렇게 왔는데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뭐 좀 이상하게 좀
예. 예.
이게 딕션 하기가
번역을 하면
네.
조금, 예, 예.
예, 그럼 잊혀지고 없어지고 사, 사라지고 뭐 그러는 경우가 좀 많이 있네.
예. 그래서
예,
음.
그 반짝반짝 작은 그것도 있지만 A, B, C, D,
예, 예. D E F G.
똑같네요.
E, F, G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예,
똑같네요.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되게 유명한 도레미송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도는 하얀 도라지 뭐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것들도 이제 일종의 번안곡일 수가 있고요.
그, 그 잘 되는 것 같아.
그다음에
그쵸, 그, 음.
예,
번안곡 중에 번안 동요 중에 이거는 어 이런 거가 뭐가 있냐면요.
음, 예.
퐁당 퐁당
봉당.
정말요?
도를 예, 그게 번안 동요를 예, 번안
어, 그 외국 곡이었어요?
와.
동요를 그래서
오, 정말 몰랐어요.
그 무슨 뭐, 저 아일랜드 노래도 있고 뭐 많잖아요,
아,
아, 근데 라임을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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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잘 맞췄다고, 퐁당퐁당.
그다음에 뭐
예.
예,
커다란 꿀밤 나무 아래서 너하고 나하고 뭐
예, 예. 그,
갑자기 어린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지금.
이런 것들. 예, 예. 네, 이런 것들도 이제 그렇다고 하고요.
예, 어우, 너무 좋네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그 번역이 좀 잘못되거나 좀 안 좋으면 사운드 오브
예.
네.
뮤직처럼 도레미 이런 거는 되게 또
입에 익지 않았겠죠, 또? 어렸을 때.
그거는 진짜 어렵잖아요.
유명해지는데,
그럼요.
도레미를 그거를
근데 그,
예,
우리나라 말을 맞춰서
다
예. 그
하기가.
외우잖아요, 그거를. 예, 예.
다른 거 유명한 거는 거의 뭐 모를, 모를 정도로 영어로 불러야지만 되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맞아요.
그다음에
맞아요.
예, 예.
독일 그것도 되게 유명하죠.
무야
소나무야,
소나무야, 소나무야,
소.
소나무야. 그것도
예.
맞아요.
근데 그거는 좀 애매한 게 뭐냐면 그 동요인 것처럼 하는데 또 알고 보면 또 가곡 같은 느낌 좀 많이 많이
되게 유명. 네. 그쵸, 그쵸,
음, 그런 느낌은
들기도 해.
그쵸.
있어요.
중간 정도의 어떤 그런
예, 예, 예.
예.
어떤 있어가지고 애매한 좀 예.
그 우리나라에도 이제 가곡하고 동요인지 가곡인지 이게 애매한 게 있어요.
이제 아닌지 예.
뭐 예를 들면 가을밤 외로운 밤 벌레
어, 맞아.
예,
우는 밤 그거를
경계가 조금,
예, 예,
박태준 선생님이 곡인데 그게 가사가요. 그 가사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소, 무슨 무슨 소쩍새 뭐 이런 이상한 가사도 있고 그래서 멜로디는 같은데 가사가 이렇게 약간 바뀌어가면서 가곡도 됐다가 동요도
예, 뭐 듣고, 어. 어.
음, 동요도 됐다가.
됐다가 이런 게 있고
어떨 때 분- 어떨 때 가곡 분위기고
음.
예.
어떨 땐 또 동요 분위기고 그죠.
근데 그 곡이 교과서에는 수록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예, 교과서에 수록이
예, 예, 예.
예.
됐었고요.
어, 이- 너무 재밌는데요, 지금?
그리고
어,
예.
그리고 그 얼굴 그 있잖아요.
예, 얼굴도 있고.
그
라미
동그라미 그것도 동요인지
가곡인지
가곡, 가곡인지 모르죠.
가요인지 약간
동요인지, 음,
가곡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헷갈리는 그런. 예. 근데
음,
같아요.
우리나라 동요들이 그 옛날 그 초기 일제강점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나왔던 곡들이 가사도 그렇지만 멜로디도 너무 슬퍼요.
예. 일제강점기. 예.
그래서
예.
시대상이 우울했어요.
예, 지금은 이제 밝고 이런 곡들이 많지만 지금 막 이렇게 서정적인 곡이 나와도 그때만큼 이렇게 되게 서정적인 감정이 이렇게 확 드는 막 이렇게 섬집아기기 같은 거
예. 음.
음,
들으면은 이렇게 진짜 막 애들도 울잖아요.
예.
어, 진짜 그 노래
그죠?
예.
너무 울컥해요.
그거는 가사도 그렇고 되게 많이 슬프잖아요.
예. 너무
그래서
예.
시대상을 제대로 그려주는 것 같아서.
예, 예. 그래서 그런 곡들이 좀 그 당시에 이렇게 힘들었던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반영이 된, 그러니까 멜로디적으로도 반영이 되고 가사도 그렇고 이렇게 반영이 돼서 이렇게 나타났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아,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예. 지명을 이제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걸 들으면서 좀 찾아가 보기도 하고
네, 네, 네,
음.
저희 집, 저희 대구에 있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그 언덕이더라고요.
네.
그 청라 언덕이라는 게.
아,
청라가요?
예.
아.
청라 언덕.
예.
근데 진짜 많이 들어봤던 가사예요.
청라 언덕 같은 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이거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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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그렇구나.
다다다다다다 예, 뭐 이런 그 지명에서 나오는 그 동요의 노래
네, 네.
음,
네.
가사들부터 시작해서
요즘에는 그 지역에서요.
음.
지역, 지역 동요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창녕이라든지
예. 음.
전남,
금산이라든지 뭐
어.
충남,
임실 뭐 이렇게 해갖고 그
예.
전북.
지역을 홍보하는 수단으로 예, 임실 치즈로 해서 해요.
야, 그럼 임실 치즈 넣으면 막
임실 치즈 동요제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
말랑말랑 치즈 치즈
예, 진짜 그렇게 했어요.
치즈가 유명해,
말랑말랑 치즈 치즈 말랑 치즈 치즈 <laughs>
진짜 그렇게 했어요. 진짜 그렇게 했다니까요.
근데 거기
그래서
아.
치즈가 또 유명해진 계기가 어떤 선교사님이 오셔서 임실 사람들이 너무 이제 여러 가지 산업도 발달을 안 하고 거기서 그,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좀 잘 먹고 살게끔 그리고 본인도 거기서 생활하시면서 선교를 하셔야 되니까 그러면서 거기서 그 낙농업을 이렇게 장려하시게 됐다고.
네, 네, 예, 네, 네. 아,
전주 한옥마을을 갔다가 임실 치즈를 구워 팔고 있는데 거기 옆에 그 유래가 붙어 있더라고요.
네.
음, 아.
아,
그래서 저는 그게 외국인 선교사님 덕분에 그렇게 거기 치즈가 그렇게 유명해진지 몰랐어요.
또 조, 조선시대도 나전 팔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것도
아,
나전 칠, 아,
나전 칠기.
낮은 칠 기, 칠 점 팔 기.
칠기. 팔기는 어디서?
진짜 뭐
<laughs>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줄 알고.
아유, 이제 한번 웃겨보려고.
저, 저도 그 이렇게 막 휴게소 같은 데 가면은 금산 휴게소인가요?
예. 예.
어디 휴게소, 정안 휴게소인가요?
네. 혹시 인삼 서
가면
인삼, 인삼 알죠?
있는 데죠?
금산 인삼 휴게소 거기 가면은 그 저기 임실치즈 그 매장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갖고 거기서 맨날 이렇게 구워 먹는 치즈랑 요구르트랑 이렇게 사갖고 싸갖고 오고 막
드셨어요? 아,
어우, 엄청 맛있죠,
그러거든요.
좋아하셨구나.
예.
예.
음. 근데 되게 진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맛이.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이제 동요에 대해서, 한국의 동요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재밌네요. 예. 아니 정말 전래 동요나 우리 고유의 동요에 대해서는 얘기해 볼 기회가 흔치
예. 예,
네, 네,
않은데 진짜 흥미로운 주제였어요.
예, 예. 어우, 진짜 좀, 좀 더
네,
오늘은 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어렸을 때 생각도 막 나고 뭔가 좀
네,
예.
아련해지면서 동심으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도 들고
예. 아우, 또 우리 세 명이서 같이 노래 부를 때는 장난 아니던데요, 선생님.
네. <laughs>
와.
저희 너무 자화자찬
아니, 이게 그때 그 추억이 다 머릿속에 있는 걸 이렇게, 이게
떠올라요.
네.
이제 입 밖으로 내는 그런 어떤 그게 이제.
그 심지어 초등학교 때 그 당시에 그 노래를 불렀을 때 살던 집 거실이며 그런 장면까지 저는
그런 게 떠올리죠. 그죠?
와.
이래서 진짜 이 기억이라는 게 그런
예.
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와, 그럼 진짜 일제강점기 때 그 겪었던 그, 그분들은 노래 들으면서 자,
그러니까 얼마나 그분들은 트라우마가 떠오르시겠어요.
그러니까, 예.
봉, 울밑에서 봉선화야, 이렇게 막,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그 당시에 계셨던 분들은.
예, 수선화, 수선화도 장난 아니라면서 그러던데요.
그러니까 음,
네.
진짜 밖에서.
어, 그러니까 참 노래라는 거, 음악이라는 거는 사실 삶하고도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와. 예.
맞아, 맞아.
예.
우리의 문화 중에 하나인 거고.
어, 너무, 너무 좋은, 이렇게 가슴이 뭉클해지는데요,
네. 네.
<laughs> 그런 게 또 우리가 음악을 하는 이유가, 이유 중에 하나가
예.
네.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도 또 저희 이렇게 동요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주제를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